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저기 오늘은요, 제가 산을 한 이틀을 안 갔더니 갑자기 두릅이 그냥 이따만하게 커졌어요. 그래서 이제 두릅이 커졌을 때는 김치를 담는 게 최고입니다. 두릅김치 드셔보셨나요? 지금부터 두릅을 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아주 맛있는 김치가 되겠습니다. 어, 두릅을 지금은 두릅이 요렇게 요렇게 아주 너플너플합니다. 이틀 안 갔더니 두릅이, 자, 지금부터 이런 두릅을 무엇을 할 것이냐, 김치를 담겠습니다. 그럼요, 일단 손질을 해야 돼요. 너무 커도 적당히, 그리고 너무 센 거는 좀 내, 떼내시고, 요런 거는 가르시고, 장갑을 안 끼시면 요렇게 가르시면 돼요. 너무 큰 건 이렇게 요렇게 이제 정리를 했어요. 부드러운 쪽만 이렇게 꺾이면 부드러운 거예요. 꺾이면 부드러운 거예요. 근데 안 꺾이면 부드럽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꺾이면 부드럽습니다. 먹는데 아무런. 자, 이제 이건 정리가 됐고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절입니다. 김치처럼 절여요. 소금을 넣고 이렇게 이제 소금을 넣었죠.
그러면 이게 무엇이냐? 쌀뜨물이에요. 지금은 어, 도끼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절이시면 됩니다. 쌀뜨물로 물을 잡고 쌀뜨물로 물을 잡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정도 절이게 했어요. 삼십 분 있다가 뒤집을 겁니다. 아, 이렇게 이제 절여졌습니다. 이렇게 절여졌는데요. 이거는 살짝 주물러야 돼요. 왜냐면 가시가 입천장을 찔릴 수 있어요. 세서. 그래서 이렇게 약간 주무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쓴맛도 좀 빠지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담갔잖아요. 그 쌀뜨물로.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제 김치 담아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물러야지만이 그 가시가, 근데 흉내 나지 않습니다. 이제 이렇게 주물렀죠? 그럼 이제 씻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깨끗이 씻었거든요. 그러니 물기를 이제 쪽 뺍니다. 파, 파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양파는 갈지 않고 썰을 거예요. 그 양파는 너무 얇게 써시면 안 되고 도톰도톰하게 써세요.
그래야 그 두릅이 약간 쌉싸름한 맛이 생겨요. 이제 익으면, 지금도 약간은 그렇고 한 시간 정도 담갔는데도 아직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양파하고 같이 해서 곁들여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하나 반 넣을게요. 그리고요, 사과도 갈지 않을 거예요. 이제 썰은 거 다 썰었고요. 요 두릅이 간이 어떤가를 봐야 돼요. 쌉싸름합니다. 그랬을 때는요, 여기다 이제 보이시죠? 이거는 어, 풀이에요. 밀가루 풀. 밀가루 풀을 좀 식혔거든요. 밀가루 풀 넣고요. 액젓 반 컵. 반 컵 넣고 전이는 다 넣을 거예요. 매실 반만 넣을 거예요. 설탕 두 스푼씩이에요. 이게 요걸로 두 개. 마늘 한 스푼 이렇게 넣고요. 고춧가루는 세 개 넣겠습니다. 이거는 까만색 끼잖아요. 그러니까 고춧가루를 넉넉히 넣어도 돼요.
그래서 버무리겠습니다. 간을 볼까요? 요 큰 걸로 볼까요? 약간 삼삼합니다. 요 정도 소금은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깨소금 좀 넣고요. 넉넉히 넣을 거예요. 그리고 설탕을 두 스푼 더 넣겠습니다. 근데 두릅의 향이 너무 강하네요. 이거는 익어야 맛있어요. 새콤하게. 뭔 얘기인 줄 아시겠죠?
네, 간은 맞습니다. 용기에 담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두릅김치예요. 근데 이 양파를 왜 이렇게 크게 썰었냐고 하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큰 것 같아도요, 이게 이제 새콤하게 익으면요 수분이 빠져가지고 이제 두릅하고 같이 먹으면 어, 두릅의 쓴맛이, 쓴맛을 많이 잡아주거든요. 두릅, 지금은 두릅만 먹게 되면 쌉싸름해요. 근데 양파하고 이렇게 곁들여 먹으면 지금 드시면 쓴맛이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지금 양파는요 맵지가 않아요. 근데 이 두릅이 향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제가 사과를 넣었잖아요. 이 사과하고 요 두릅하고 요렇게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아주 신선하고 두릅 향이 굉장히 강해요. 그냥 이렇게 바로 드셔도 되고요. 삼, 아주 새콤달콤하게 익혀도 굉장히 맛있어요. 네, 두릅만 먹게 되면요 쌉싸름하거든요. 근데 저는 아주 쌉싸름한 게 싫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사과도 넣고요, 이렇게 양파를 넣으면 같이 먹으면 신선하고 또 양파나 사과나 달큰하잖아요. 그러니까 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두릅이 향은 굉장히 세요. 왜냐면 이 정도 그냥 펴버리잖아요. 펴버리면 다들 안 따더라고요. 근데 그 아까운 걸 왜 안 따요? 한 두 번은 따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다 보면 올두릅이 못 딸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확 펴버리잖아요. 그럼 이렇게 김치 담으면 돼요. 근데 두릅은 작은 걸로 김치 담으면 안 돼요. 물러버려요. 그냥 익기 전에 그냥 물러버리거든요. 그렇지만 김치를 담을 때 새콤하게 먹고 싶다 했을 때는 이거는 끝까지 먹어도 되거든요. 근데 작은 거를 하면 물러요. 그 대신 센 거를 부러질 정도면 되는 거예요. 부러지지 않으면 질겨서 못 먹고 딱딱 부러지면 그거는 김치 담아놓으면 딱 좋아요. 그래가지고 폭 익혀, 익혀서 드시면 새콤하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건 어, 장아찌보다도 더 맛있는 게 그 두릅 김치입니다. 한번 이렇게 어, 해서 드셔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